아이 성격만 알아도 행복해진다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의 저자에게는 아들 둘과 딸 둘이 이렇게 사남매의 자녀가 있습니다. 책 제목과 같이 저자가 아이들을 양육하면서 느낀 것은 사남매의 성격이 전부 다, 다 다르다는 거예요. 한 명도 똑같은 성격을 가진 자녀가 없었다는 것이죠. 얼마나 다르면 이 저자는 책의 일부의 제목도 아내, 애들까지 어쩌면 이리 제각각인지라고 지었어요. 이 책에서 자녀, 이 책에서 저자는 자녀들과의 많은 에피소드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특별히 막내 아들과의 일화를 한 가지 그것에서 느껴진 것이 있어서 성도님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막내 아들의 책가방은 거의 쓰레기통 수준이다. 언제 접었는지 모르는 색종이, 지나간 시간표, 기일이 지난 종이팩 우유가 유효기간이 지나도록 먹지 않아 빵빵하게 불어있다. 이거 왜 안 먹었니? 간만에 책, 책가방을 뒤지다가 막내에게 물었다. 어? 그게 왜 아직 거기 있지? 한다. 알림장은 채근하고 물으면 대답은 한결같다. 어디 있더라? 색연필을 깎아 세 자루씩 가져가는데 도로 가져오는 일은 거의 없었다. 필통을 열어보면 연필은 온데간데 없고 못 보던 지우개가 세 개나 있다. 이건 누구 거니? 혹시 친구 거 가져온 거 아니야? 하고 다그치면 연필이랑 지우개랑 바꾼 거라고 말한다. 숙제는 말을 못한다. 그동안 알림장에 써와야 할 공지사항을 알림장을 안 가져가는 바람에 이 공책 저 공책에 써오곤 했는데 오늘은 그마저도 안 보인다. 친구들이랑 축구하러 나가느라고 못 썼단다. 친구들에게 전화해 보았다. 친구들 수준도 다 비슷해서인지 알림장에 쓴 내용을 아는 애가 거의 없다. 겨우겨우 내일 사회시험이라는 걸 알아내서 공부를 시키려고 하니 이번에는 사회책이 없었다. 내일이 사회시험인데 사회책을 두고 온 아들을 보면서 폭폭해하는 엄마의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지지 않나요? 그런데 이 광경을 보면서 더 폭폭해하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이 책의 또 다른 저자인 남편이었습니다. 이 다음 상황을, 이 상황을 보면서 이 다음에 남편의 느낀 점이 수록되어 있는데요. 이렇습니다. 모처럼 아내가 나를 잡았나 보다. 몇 시간째 방에서 막내와 씨름을 하고 있다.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것 없이 없어 계속 혼나고 있는 막내가 불쌍하다. 그렇다고 들어가 말릴 수도 없고 자기는 얼마나 잘한다고. 내가 보기에 엄마나 막내나 막상막하인데 정리정돈 안 되어 항상 나를 힘들게 하더니 내 힘든 마음을 한번 당해보면 나아지려나? 몇 시간 만에 진이 빠져나온 아내에게 한마디 했다. 당신은 어렸을 때 어땠어? 막내하고 비슷하지 않았어? 그래도 지금 교수하면서 잘 지내잖아.
사실 저는 이 뒤가 더 궁금했어요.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그런데 이 책에서는 이 뒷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제 안에서는 떠오르는 질문들이 있었어요. 아, 이분 강심장이다. 안 그래도 지금 막내 아들과 막 씨름하고 나와 진이 빠져있는 아내에게 어떻게 팩트를 날릴 수 있지? 이날 잘 주무셨을까? 그런데 책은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 아무런 답변을 하지 않는 거예요. 제게 이런 생각이 든 이유는 남편의 말이 아내의 속을 더 뒤집어 놓지 않았을까 생각했기 때문이죠. 사실 아내와 지내면서 저 또한 느끼는 것은 한마디의 말이 그날의 운명을 결정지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남자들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자꾸 그것을 잊고 산다는 거죠. 미국 전역에 퍼져 있는 idiom 중에 이런 idiom이 있습니다. Happy wife, happy life. 행복한 아내가 행복한 인생을 결정한다. 행복한 삶을 원한다면 아내가 행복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아내가 행복하면 남편의 삶도 행복하다는 거예요. 저는 설마 하고 철학자 칸트가 이런 말을 했을까 하고 놀란 적이 있어요. 칸트가 무슨 말을 했냐면요. 남편 된 사람은 아내의 행복이 자신의 전부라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한다. 누가 얘기했다고요? 칸트가 말했대요. 칸트가. 저는 정말 칸트가 이런 말을 했을까 하고 의심이 들 정도였어요. 그만큼 아내라는 존재가 남편의 곁에서도 가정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아내는 지금보다 더 존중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잘하고 있느냐? 그렇게 물어보신다면 사실 저도 그렇지 못합니다. 그냥 덜 혼나려고 노력할 뿐입니다. 아내가 연상이거든요. 네, 그런데 사실 제가 이 책으로 오늘 말씀을 시작한 이유는 한 말씀, 한 가지 문장 때문이에요. 당신은 어렸을 때 어땠어? 막내하고 비슷하지 않았어? 계속해서 이, 마, 이 말이 제 안에 맴도는 거예요. 자녀의 모습에서 엄마의 모습이 나타나고 자녀의 행동에서 예전에 자신의 행동들이 반사되어 나타났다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자녀와 부모의 관계에서만 일어나는 일일까요? 조금만 생각해보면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렇지 않은가요? 다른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내 모습을 발견하는 거죠. 나는 안 그럴 것 같지만 내 안에도 다른 사람의 모습과 똑같은 모습이 발견될 때가 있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은 야곱이 고향으로 귀환하는 이야기예요. 그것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귀환이 시작된 이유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시점, 하나님의 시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야곱의 행동을 보면 이게 하나님의 명령으로 시작된 귀향이 맞는지 의심스럽습니다. 본문 이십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떠났더라. 자, 지금 이십 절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배경은 야곱은 소리 소문 없이 조용히 도망치듯 가고 있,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그동안 얼마나 라반에게 지독하게 당했으면 야곱이 지금 이런 행동을 할까? 이렇게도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귀향은 누구의 명령으로 시작됐습니까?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시간이 되었기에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는데도 도망치듯 가는 것을 선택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느껴지는 것이 있습니다. 야곱은 이미 지난 이십 년의 시간을 통해 깨달은 것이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야곱의 삶에 신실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야곱의 곁에서 라반의 치밀한 수단을 막으시고 야곱의 삶의 반전을 일으키고 계셨다는 것을 야곱도 지난 이십 년의 삶을 통해서 경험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번에도 여전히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그러나 야곱은 지금 하나님보다 라반을 더 의식하는 삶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아직도 야곱 안에는 하나님보다 라반이 더 크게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어떤 결단으로 시작했나요? 올 한 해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기로 작정하지 않으셨었나요? 올 한 해는 작년보다 더 하나님께 헌신하기로 마음에 다짐하지 않았나요? 아니면 올해는 꼭 한 명이라도 전도해야지라는 그 마음을 결단하지 않았었나요? 아니면 신앙생활에 더욱 집중해야지라는 결단을 하지 않았었나요? 그런데 지금은 어떠신가요? 사월이 된 지금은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가요? 그 결단들이 잘 지켜지고 계신가요? 아니면 자꾸 자꾸 조금씩 상황 때문에 미뤄지고 환경 탓을 하면서 미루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왜 우리 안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 안에도 야곱처럼 하나님보다 더 크게 생각하는 것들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도 하나님보다 더 크게 생각하는 라반이 있다는 것이죠. 이 라반이 무엇이든 우리 안에 계속 자리 잡게 되면 우리도 야곱처럼 라반에게서 도망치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꾸 우리의 결단들이 밀려나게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안에 존재하는 라반에 대한 두려움이 말씀에 대한 확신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날마다 구하며 나가야 하는 것이죠. 저는 매주 화요일 오전에 교리대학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최근 수업에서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에 대해서 함께 공부했어요. 국제제자훈련에서 나온 이 교리대학 교재를 통해서 계속 공부해가고 있는데요. 그 교재에 보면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은 성령 세례의 결과였다. 그러므로 성령 세례가 회심할 때 단 한 번에 일어나는 것이라면 단회적 사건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진행되는 과정 또는 활동이며 반복적인 과정이라고 지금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내주하시는 성령에게 철저히 지배받고 다스림을 받는 상태를 의미한다. 성령 충만은 단회적으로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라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우리의 삶에서 지속되어야 할 과정이며 성령의 활동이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는 성령 충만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상태를 사모해야 하고 그 상태를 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 충만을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라반이 작아지고 하나님이 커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야곱은 서둘러 모든 재물과 가족들을 챙겨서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라반과 그 가족들로부터 도망치듯 떠났어요. 그런데 떠날 때 지금 많은 것들을 챙겨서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좋은 길을 선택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야곱이 선택한 길을 보면 조금 독특합니다. 아내와 아이들 그리고 가축들까지 데려가려면 편안한 길, 좀 더 넓은 길로 가야 맞아요. 그런데 야곱이 선택한 길은 전혀 달랐습니다. 우리 본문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도망한 것이 라반에게 들린지라. 자, 야곱이 선택한 길을 길르앗 산 쪽이라고, 산간지방이라고 지금 말해주고 있어요. 지금 이 길르앗 산 쪽 방향은 가나안 쪽으로 가는 방향이 많습니다. 자, 방향은 바로 잡고 가고 있었어요. 그러나 문제는 길의 상태입니다.
길르앗 산간지방은 당시 요단강 동편에 위치한 매우 비옥하고 고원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역이 아무리 비옥하고 숲으로 이어, 이루어진 지역이라 할지라도 이 길은 매우 험난한 길이었어요. 그래서 학자들은 이렇게 이 길을 설명합니다. 아이들과 가축을 이끌고 이 지역을 여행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지만 몸을 숨기기에는 매우 좋은 곳이었다. 아마도 라반으로부터 도망치고 있는 야곱은 이런 이유에서 이 길을 택해 가나안으로 가고 있는 것으로 생각된다. 보십시오. 이십이 절에서 라반에게 소식이 들어간 것은 야곱이 떠난 후 삼 일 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 라곱, 라반이 야곱의 뒤에 다다른 때는 칠 일째가 되던, 되던 날이었어요. 그렇다면 야곱이 십 일째에 당도한 길을 지금 라반은 칠 일째 만에 도달한 것이죠. 라반이 삼 일을 단축해 들어온 것입니다. 사실 야곱도 이 길을 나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한 길이에요. 라반의 추격이 힘들어지도록 현실적인 대안을 가지고 설정해 놓은 길이었다는 것이죠. 그나마 길었기에 칠 일이라는 시간이 걸린 것이지만 그렇게 했어도 야곱은 결국 라반의 추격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쟁점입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야곱이 아무리 자신의 꾀를 내어도 결국 그 걸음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라반이 그의 형제를 거느리고 칠 일 길을 쫓아가 길르앗산에서 그에게 이르렀더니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라, 라반과 야곱은 이제 서로가 눈에 보이는 가시권 안으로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때 라반은 바로 급습하기보다는 일정한 거리를 두고 하룻밤을 쉬기로 결정합니다. 이것은 야곱에게 은혜가 아니에요. 더 최악의 상황입니다. 라반이 쉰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의 사람들도 험준한 길을 쉬지 않고 달려왔기에 체력적인 한계를 느끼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군사 전략상 쉬는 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렇단 이야기는 더 좋은 컨디션에서 야곱을 추격하고 때에 따라서는 전쟁을 트-, 전쟁을 치르겠다는 속셈인 것이죠. 이것은 야곱에게 있어서 엄청난 심리적인 압박을 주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상황에 지금 누가 개입하고 계세요? 이십사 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이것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이 설명해 가는데요. 특별히 야곱견이라는 책에서 이 부분을 너무나 매끄럽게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라반에게 다만 야곱을 향해 시비를 가리는 말이나 선악간에 대해서만 그렇게 한정적으로 말을 아끼라 명령한 것이 아니었다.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라반에게 하신 명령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do not touch, 그러니까 손도 대지 말라에 가깝다. 내 소유인 야곱에게 아무런 말도 아무런 상관도 아무런 관여도 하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한 가지 질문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이미 야곱은 이런 하나님을 삶에서 경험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길르앗산으로 가지 않아도 하나님은 라반의 손에서 야곱을 완전히 보호해 주셨을 거라는 것이죠. 라반의 수를 생각해서 야곱도 또 수를 내었지만 그 수마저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았다면 완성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시 이 말씀을 기억하게 됩니다. 잠언서 십육 장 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할렐루야. 우리의 길을 완성시키는 분은 바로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우리의 최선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길은 우리가 완성해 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아무리 우리가 꾀를 내어도 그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의 길은 완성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여러 곳에서 하나님께 우리의 길을 맡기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길을 맡긴다는 것을 말해요. 그렇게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길을 하나님의 말씀에 맡기는 사람인 것이죠. 말씀이 우리의 길에 가장 완전한 방패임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곱이 십 일간의 간 길을 라반은 칠 일 만에 추적해오죠. 이렇게 라반이 추적해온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삼십 절의 이유 때문입니다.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이제 내가 내 아버지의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은 옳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적질하느냐.
라반이 정신이 나가게 지금 야곱을 쫓아간 이유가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우상이었어요. 근데 그 우상이 지금 도적질 당한 거죠. 그 우상을 오늘 본문에서는 드라빔이라고 얘기합니다. 드라빔은 당시 그 고대근동 아시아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가족신으로서, 가정신으로서 섬겼던 사람 모양의 우상을 말해요. 이 우상에 담겨진 의미가 있습니다. 가정을 지켜주고 가정의 여러 가지 질병으로부터 치료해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유 때문에 라반이 추격했을까요? 단지 이런 이유 때문에 라반이 그렇게 죽기 살기로 따라갔을까요? 라반이라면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라반이 진짜 따라간 이유는 그 내면 안에 담겨진 그 우상이 가지고 있었던 어떤 특권 때문입니다. 그 특권이 무엇이냐면 그 우상을 가진 자가 그 가정의 재산권과 모든 것을 상속받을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바로 그 이유 때문에 라반은 야곱을 그렇게 추격해 간 것이죠. 야곱은 몰랐어요. 그 우상을 몰래 가져간 사람이 다름 아닌 야곱이 가장 아낀 아내 라헬이었다는 것이죠. 그것도 모르고 야곱은 라반과 자신 있게 삼십이 절에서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라헬은 걸리면 죽음을 면치 못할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라반은 드라빔을 찾지 못하게 돼요. 아무리 라헬이 거짓을 통해서 이 상황을 모면했다고 하지만 그것이 만약 말의 안장에서 떨어지기라도 했다면 이 모든 상황은 야곱과 라헬 그리고 그 가정에 잊을 수 없는 아픔을 남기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야곱이 라반을 책망하는 상황으로 가게 돼요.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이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야곱과 라헬을 덮어주시지 않았다면 라반 앞에서 그들의 가정은 처참한 일을 겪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야곱과 라헬을 라반의 눈에서 덮어주셨습니다. 그 덮어주심의 은혜가 야곱과 라헬에게 있었기에 이 모든 상황 앞에서 모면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덮어주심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잘해서, 또한 우리가 어떤 특별한 존재이기에 하나님이 덮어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고 오늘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여전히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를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덮어주시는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이 덮어주시는 은혜로 함께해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순간순간 상황들 앞에서 두려운 일을 겪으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여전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를 여전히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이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